이분은 팔십구 년생 미혼 여성이고요. 경기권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. 현재 회사원으로 일하고 있고 일남 일녀 중 첫째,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, 종교는 없습니다.
네, 좋은 학교를 졸업하고 안정된 직장에 근무하고 차분하고 성품이 좋은 네, 일 등 신부감 여성입니다. 어, 이분이 지금 아주 탄탄한 중견기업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. 연봉이 오천만 원대고 네, 자산이 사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. 어, 지금 하는 일이 굉장히 좀 좋고요. 또 능력을 인정받아서 결혼 후에도 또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고요. 어, 이분 자체가 이제 좀 집안이 굉장히 좀 화목하셨대요. 그래서 화목한 가정에서 가정, 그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서, 어, 본인도 화목한 가정을 빨리 이루고 싶어 합니다. 뭐 특별한 욕심 없고 뭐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성향이고요. 어, 이분의 직장 굉장히 좀 탄탄한 중견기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오천만 원도 적은 연봉은 아닙니다. 뭐 대기업만큼 아주 높지는 않지만 이분의 가장 큰 장점은 굉장히 검소하다는 거죠.
음.
사실 연봉이 뭐 아무리 많으면 뭐 하겠어요.
음.
뭐 명품 좋아하고 사치하고 이러면 사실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.
맞아요. 음.
근데 이분은 적당히 이제 탄탄한 기업에서 뭐 나이대 그래도 걸맞는 연봉을 받고 있는데 정말 벌써 사억 원 정도 이상의 어떤 자금을 모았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. <laughs> 정말 알뜰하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네, 아주 그만큼 또래 여성들에 비해서 굉장히 좀 똑 부러지는 이제 재테크도 관심이 많은 그런 여성입니다. 결혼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본인인 만큼 남성분도 어느 정도 좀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.
네, 이분 본인을 집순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요. 대부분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편이지만 새로운 곳, 새로운 음식에도 호기심이 많아서 도전하는 걸 좋아하신다고 합니다. 또 자주는 아니지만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해외여행 가시는데요. 한국에서 벗어나서 전혀 다른 언어를 쓰는 다른 환경에 있으면 이 전원이 탁 꺼져버린 것처럼 한국에서의 복잡한 그런 일상들을 잊고 힐링할 수 있어서라고 합니다. 또 쉬는 날에는 집에서 요리하고 집 꾸미기 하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입니다.
네, 이분이 뭐 다른 건 사치를 안 하시는데 일 년에 한 번 또 여행, 본인을 위한 선물처럼 네, 그런 건 또 딱 즐길 줄 아는 아주 멋진 분인 것 같습니다.
음. 맞아요. 네.
어, 너무 뭐 뛰어난 남성을 원하거나 뭐 이런 게 아니고요. 뭐 비슷한 가정 환경에 본인하고 이제 비슷한 평범한 결혼 생활을 꿈꾸고 있는 분입니다. 어, 남들보다 뭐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게 안정적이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고 하는 분이니까요. 굉장히 좀 현실적으로 결혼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.
네, 또 집에서 주로 시간을 보내면서 적당히 뭔가 활동적인 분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요리하고 집 꾸미는 걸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이런 분과 함께하는 가정 분위기 진짜 편안하고 깔끔하면서도 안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, 뭐 살다 보니까 정말 행복이라는 게 뭐 멀리 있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냥 정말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해도 안락한 집에 오면 좀 피로가 확 풀리고, 그쵸?
네. 음.
부부가 뭐 커피 한 잔 하고 뭐 맥주나 와인 한 잔 이제 같이 하면서 오손도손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일상들, 그런 시간이 있으면 그런 게 이제 행복이 아닐까 생각을 드는데요. 이런 걸 우리가 뭐 소확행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죠.
음.
네, 이렇게 이제 소소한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여성입니다.
네, 그렇다면 이분이 선호하는 남성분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먼저 나이는 동갑부터 여섯 살 연상까지 가능하시고요. 종교는 무교다, 불교를 선호하신다고 합니다. 또 대졸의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분, 서로의 성향을 이해하고 공감대를 가질 수 있는 분, 바르고 성실하며 자상한 분이면 좋고요. 지역은 서울, 경기, 수도권, 대전, 충청권이면 만남이 가능하다라고 하십니다.
네, 뭐 남성의 경제력, 뭐 능력 좋으면 좋겠죠. 근데 그것보다는 그 사람의 인성, 그리고 서로 어떤 성격이 잘 맞는지 이런 부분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고 하고요. 네, 소중하게 가정을 지키면서 알콩달콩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, 네, 예쁘게 살아갈 수 있는 무단한, 무던한 성격의 네, 평범한 직장인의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.
네, 평범을 강조하셨는데 사실 이 평범한 게 비범한 거라고 합니다. 평범하다는 건 넘치지도 않고 또 두루두루 부족한 것이 없다라는 건데 이런 분이 진짜 최고의 배우자지 않을까 싶고요. 어, 여성분도 평범하지만 속이 꽉 찬 실속 있고 야무진 여성분입니다.
네, 이분 뭐 결혼 후에도 직장 생활 얼마든지 같이 할 수 있고요. 아마 이분은 본인이 뭐 맞벌이를 선호하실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왜냐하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성취해 나가는 걸, 그리고 자산 모으고 이런 데 관심이 많기 때문에 뭐 하지 말라고 해도 맞벌이를 꼭 하려고 하실 것 같은데요.
음. 음.
네, 이렇게 맞벌이 원하는 분, 그리고 결혼 준비가 잘 된 어떤 배우자를 원하고 싶, 원하시는 분들은, 네, 남성분들은 저희 백승혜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좋은 만남으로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